변현제 유영진 선수의 경기는요. 레몬에서 먼저 일 세트 경기 펼쳐집니다.
변현제 선수가 경기 시작 전에 잠깐 인터뷰를 해보니까 역시 일 세트가 제일 중요하다. 다른 결승전보다 훨씬 더 그렇게 느낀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결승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레몬이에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파란색 변현제 선수고요. 빨간색 유영진 선수예요. 체력 빼놓고 와우.
잡고 못 잡고에서의 어떤 그 어, 분위기는 너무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네.
역시 에스씨브이 하나 probe 하나의 싸움이긴 하지만 어, 분위기는 너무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오, 잘 피해주고 있고요.
네.
역시 에스씨브이 하나 probe 하나의 싸움이긴 하지만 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이 견제에 담긴 의미는 너무나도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서 입구 막아버리면 zealot 못 들어옵니다. probe도 못 나가요. 요거 마린만 지나다니는 심시티.
네. 여기 막아버리고요. 뒤쪽으로 하나 붙이고 있는 상황에서 한 개는 쫓기고 있습니다.
네, one gate, 이 좀 전진된 게이트에서 나오는 그 zealot에 대한 그 대비책으로 입구를 틀어막는, 요즘에는 이 틀어막기보다는 좀 아, 건물들을 좀 붙여 지어주면서 마린들의 그 포지셔닝을 잘 예, 좀 해낼 수 있는 공간에 아, 이 건물을 지었다면은 지금 완벽 틀어막겠다라는 생각인데 변현제 선수는 이에 대한 그 대비책이 있거든요.
네.
zealot을 조금만 뽑은 상태에서 넥서스를 빨리 올립니다.
네.
입구를 못 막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뭐 건물을 짓는다거나 하는 이런 상황도 분명히 있었는데 그러지 않고 입구 막는 걸 허용을 해준 다음에 넥서스부터 짓고 이후에 zealot이 두드리면서 앞마당을 상대의 전략의 주축이라고 볼 수 있는 앞마당 확장 기지가 좀 늦게 들어갈 수 있도록 pylon을 그냥 세워버렸습니다.
네.
그 와중에 정찰이 빠른 것도 아니에요. 유영진 선수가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대각으로 내, 내려오는 중이거든요.
정찰병력 끌어냈고 여기 견제도 바로 취소. 시간 끌어줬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그래도 그 막 zealot에 휘둘리는 그런 그림은 안 나왔기 때문에 테란도 상대 뭐 다 보고 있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네. 초반에만 흔들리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머릿속으로 계속 되뇌이고 있을 것 같아요. 유영진 선수는. 어쨌든 중반 후반으로 가면은 정말 초반에 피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중반 이후에 터져나오는
근데 토스가 좀 더 기분 좋은 상황은 맞는데.
맞아요. 그 probe로 결국에는 에스씨브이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 유영진 선수의 탄탄한 공격은 많은 선수들을 등 돌리게 만들었었던 이런 공격이거든요.
네.
거기까지 무난하게 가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반대로 하고 있는 쪽은 변현제 선수일 것 같고요.
네.
예, 프로토스로서도 지금은 오 전진 벙커
오. 와서 짓는데 뒤쪽으로 빠지면서요. 붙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 야. 오, 이거 한번. 그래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와, 선로보? 그냥 대놓고 선로보 때린다고?
로보틱 올라갔고요. 안쪽 상황도 계속 까고 있어요.
사업 안 돌아가는 거 봤죠?
네.
돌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어떤 그
선로보 알아요?
사업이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은 지금 알고 있는 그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 또 이 프로토스의 그 전진된 그런 아, 이 병력들과 함께 리버가 정면 쪽으로 올 수 있다라는 그 생각도 해야 되는 그 테란의 입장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서플이 다 파괴됩니다. 그래서 전진된 벙커를 통해서 수비 라인을 갖추려고 하는 듯해요.
오.
상대가 사업보다 로보틱스를 일찍 올렸다라는 힌트를 바탕으로 아, 정면에 최대한 버티기 위해서 벙커 하나도 건설을 해놨고 이후에 버텨가면서 이제 그 어, 뭔가 자신의 업그레이드도 완성시키기 위한 채비를
네. 오.
야, 요 two armory 얼마 전에 최호선이
지금은 가지고 가고 있고요.
armory가 올라가고 있어요.
하는 거 봤거든요? 나쁘지 않아. 이거 괜찮더라.
입장에 프로토스가 좀 강한 힘을 그 실을 수 있다라면은 뭐 테란의 입장에서는 그냥 맞고 맞고 버티면서 빠르게 예, 공업된 이 방업된 그 상태에서 경기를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눈에 보이긴 하고요.
완전 업그레이드에 치중을 하는 건데, 아니야, 일, 일업 타이밍 아니고 이업 하면서 계속 가던데요?
네.
근데 괜찮던데?
일반적으로는 one armory 시작이 어, 정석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업그레이드 부분에 신경을 쓰면서 경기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two armory 지금은 시도를 해가면서 업그레이드를 최대한 신경 쓰면서 어, 버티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상대의 의도 자체를 어제 에스씨브이 정찰을 통해서 어느 정도 깨달은 이런 시, 이, 입장이기 때문에 상대 의도대로 그냥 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도 변현제 선수에게는 보이죠.
네. Stargate 올라갑니다.
예, 그동안 뭐 이 캐리어를 주, 자주 사용했던 그 선수는 아닙니다만 지금은 별다른 건물이 없는 상태에서 Stargate를 올리려면 이건 그냥 캐리어거든요.
네.
아, 소수 병력으로 버티면서 armory 두 개를 빨리 올려서 결국은 치고 나가는 타이밍이라든가 아, 먼저 강해질 수 있는 타이밍을 최대한 지금은 앞당기겠다라는 게 유영진의 생각이고요.
네.
옵저버도 침투하지 못하게 터렛을 간격 맞게 지금은 생산을 해놓고 그리고 이제 아카데미까지 검, 건설해 가면서 상대가 자신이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어, 로보틱스에서 나오는 셔틀에 의존한 견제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다른 방향으로 틀었을 수 있다.
네.
그럼 그 정체가 무엇냐?
네.
지금은 파악하기 위해서 comsat도 지금 빨리 확보할 생각이에요.
터렛 위치 때문에 옵저버 못 들어갑니다.
예, two armory 체제이다 보니까 comsat 올리고 하니 팩토리 자체가 지금 늦게 늘어났었거든요.
네. 네.
예, 이런 식으로 완전히 아, 틀어막게 되면은 프로토스는 궁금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제 쓰리팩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 보기 위해서 옵저버를 분주히 움직이고는 있어요.
네, 슬쩍슬쩍 주어지는 시야 한도 내에서 상대방의 병력 종류가 무엇인지 계속 지금 확인하려고 하고 있었죠.
네.
지금은 이 다른 지역 확장보다는 지상군과 캐리어를 꾸준히 뽑아내고 있는 단계거든요.
네. 오. 여기 살짝 Stargate가 걸렸거든요.
예, 지금까지 코어가 돌아간다는 사실만 보더라도 캐리어다라는 것을 지금은 아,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머신 샵 돌리면서 골리앗 생산, 추가 병력 생산, 거기다가 command까지 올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어, 골리앗 위주로 부대 편성을 해가면서 캐리어에 어, 버티고 그리고 나서 어, 추가 확장 기지까지 생각할 생각인데 일단은 캐리어를 툭 던져놓고 게이트웨이 늘려가면서 발업된 zealot도 지금은 같이 모으고 있는 체제의 변현제 선수입니다.
와, 캐리어 너무 빨리 모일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희소식인 게 현제가 상대 그 테란의 체제를 몰라요. 그래가지고 게이트 늘리고 zealot 뽑고 있거든요?
한 부대. 독이 나와서 살짝 이동하기 시작하거든요.
업테란인 거 요렇게 만약에 two armory까지 하는 거를 알았으면 진작에 triple nexus 가져갔을 텐데.
테란에게는 시간이 아주 많이 필요하죠. 병력을 뽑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건물 자체가 아직은 아, 부족한 그 단계이긴 하니까요.
근데 뭐 한 이업 됐을 때는 한 육 캐리어 돼 보이는데.
네.
그리고 이거 캐리어 짤짤이치기 좋은 자리라서,
그래 여섯 시 깊숙으로 병력 몰아놓고 있어요.
네,
독이
맞습니다.
일단 생산이 어느 정도 됐는지 확실하게 좀 알려주기는 싫다라는 이런 의도도 보이죠.
왜냐면 바로 이제 본진으로도 갈 수 있고 팩 쪽으로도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 유영진도 뭔가
병력 배치가.
일, 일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고요.
준 이업 타이밍 준비했는데 육 캐리어 정도 나옵니다.
테란 추가 팩 이제 오 팩 늘어납니다.
엄청난 속도로 예, 공삼업, 예, 방삼업을 찍기 위한 그런 테란의 이,
이거 변현제 캐리어컨 나쁘지 않거든요.
아마 이제
아! 예.
현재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유영진은 병력 구성 어떻게 할 거냐?
추가적인 그 science facility까지도 지금은 공이업을 굉장히 빨리 찍기 위해 예, 좀 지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바로 이제 vulture 위주로 할 겁니다. vulture 탱크 위주. 왜냐면 지금 공방 이업도 찍고 골리앗도 찍어야 돼서, 근데
네. 여기서 보내보고 있거든요.
네.
팩까지 늘려야 돼요.
저걸 지금 네 기.
근데 여기서 탱크를 찍는다? 그럼 가스가 안 되거든요.
캐리어라는 게 어느 정도 확실해진 이런 입장에서 캐리어에 대비하기 위해서 골리앗 병력 위주로 아, 뽑아놓은 탱크와 더불어서 골리앗 병력 위주로 이제 부대가 추가적으로 온다면은
유영진도 약간 캐리어 위주로 생각해서 vulture 안 뽑고 거의
네.
갑자기 이제 늘어난 어떤 그 발업된 zealot과 더불어서 상대방을 좀 기습하게 따라하는 느낌이 예, 좀 있었어요.
탱크랑 골리앗 위주거든요. 근데 지금 zealot이 많아요, 엄청. 방심, 방심하다 그냥 확 뚫릴 수도
네.
캐리어 탱크 보여주면서요.
있어요, 정면. 유영진.
터렛 쪽으로 견제 이어나가는데요.
음. 테란이 도대체 어떤 그 좀 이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지금까지는 파악을 못하는 상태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테란의 이 지상군 그 업그레이드를 보면서 어느 정도 추측을 해야 되고 캐리어를 통해서 지금 알아내는 단계죠.
그렇죠. 그래서 노크를 하고 있어요.
네, 뭐 어떤 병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지 눈으로 좀 확인하고 싶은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two 캐리어의 상태에서 움직였습니다.
네. 추가로 두 개 더 나왔으면 네 기.
예, 지금 엄청난 예, 숫자의 병력을 갖고 있는 그 상태에서 테란이 좀 급하게 나오는 그런 것들을 좀 잡아먹을
어 근데 이거 토스가 짜내기 해갖고 지금 앞에 마인 안 박으면 그냥 뚫려요 진짜.
어 잠시만.
수 있을 정도의
네.
아니, 그냥, 그냥, 그냥 진짜 그냥 뚫려요.
엄청난 규모의 지상군이에요.
탱크가 얼마 없는데 그냥 뚫리겠는데 zealot
마인
원래 이제 캐리어 네 기까지
숫자가 너무 많아.
이게 가스가 없어갖고 마인 개발을 안 했는데 와 이거 타이밍 너무 빡센데요 이거?
찍어놓고 나서 이 추가, 추가적으로 멀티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멀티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probe가 그냥 멍하니 서 있기만 했었거든요.
와 zealot이 너무 많은데요?
네.
추가 확장 예상 지점에 거기에 dragoon 소수와 더불어서 발업된 zealot의 양이 엄청
네.
예.
많습니다.
자, 지금 기운, 예, 좋은 상태예요. 예, 테란 입장에서는 지금 프로토스가 추가 확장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타이밍이라서
네.
네.
이 정도의 병력이 있으리라고 생각 못 하거든요.
네. 그 타이밍 잡고 들어가요.
게다가 예, 캐리어 위주의 부대 편성이라면은 vulture가 적기 때문에 마인이 부족하잖아요.
네.
그런 그런 측면을 지금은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기술 들어갑니다. 변현제. 자, 이 병력으로 네 개에 지상까지 보내면서 이 병력 지금 잡아먹을 준비까지 하고 있거든요.
와, 탱크를 녹이기 너무나도 힘든 체제입니다.
타이밍. 네. 자, 이 병력 지금 모은 병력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와. 자, 입구 쪽까지 왔어요.
자, 위쪽으로 지금은 버티고 있었던, 정면에 버티고 있었던 병력은 다 집어넣는데 성공을 했고, 어, 주변에 이제 자리 잡고 있었던 탱크도 지금은 잡아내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지금 점사를 통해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거든요. 추가 병력 또 와요.
주력 병력이 깨지고 추가적인 확장을 가져가려고 노력했던 그 것들이 지금 물거품이 돼버린다면 이거는 복구를 할 수 없을 정도가 돼버려요.
네. 그렇죠. 이 병력 양에서 지금 밀리고 있거든요.
네, 캐리어에 집중하려면은 역시 골리앗의 비중이 많아야 되고, 당연히 골리앗의 비중이 많아지자면은 탱크 골리앗이 되니까 zealot을 잡아먹는 vulture가 많이 나올 수 없는 체제잖아요.
네. 타이밍 기가 막히네요. 그렇죠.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이번 타이밍에 확장기지를 초토화시키고 지제
아, 지제
변현제 기술이 들어가면 일 세트 경기 먼저 승리 따냅니다.
캐리어를 던져놓고 vulture의 공백을 이용한 아, 발업된 zealot 다수 어, 기용, 그리고 추가 멀티를 늦춰가면서 게이트를 풀로 돌려서 찍어낸 아, 발업된 zealot과 소수 dragoon 아, 캐리어 조합에 그냥 업그레이드로 대처를 하려고 했었던 유영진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